예, 박영만 어, 시인의 에, 서산에 노을 지는데 에, 먼저 중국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西山落日一，快点过河！你是在向我招手蓝光吗？我应该穿越还是站立？如果你继续前进，沙风在我眼前蔓延，你梦想中的绿洲二，快走，向前看，夕阳下凝视我，我应该走还是应该停下来？当瑞山高兴时，那片甜言蜜语的天空，快乐的歌，悲伤的歌。三，打电话的手势，就算走走走，也没有人招呼。沙外千道悬崖上一棵高大的柏树，大声唱出流淌出来的歌，我向西天的星星问路。
싱싱원루, 네, 에, 하고 이제 영어로 한번 음, 가보죠. 예, 예, 영어로 한번 가봅니다.
Sunset on the western mountain one. Hurry up, cross the river. Are you beckoning me to the blue light? Should I cross or stand? If you keep moving forward, the sand wind spreads before my eyes, the oasis of your dreams too. Hurry and go. Looking ahead, gaze at me in the evening glow. Should I walk or should I stop when Seo-san comes to joy that sky that sweetly speaks happy song, sad song three. Calling hand gestures even if I walk and walk. There is no one to greet me on the cliff of a thousand roads beyond the sand a cypress standing tall sing the song that has flowed out loud. I ask the stars in the western sky for directions.
예, Sky for Direction, 예, 이렇게 해서 예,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예, 서산에 노을 지는데 어서 건너라 강을 건너라 나에게 파란 불빛 눈짓하니 건너야 하나 서 있어야 하나 앞으로만 자꾸 나가면 모래바람 눈앞에 펼쳐지니 꿈에 그리던 오아시스. 앞만 보며 어서 가라 나에게 저녁 노을 눈짓하니 걸어야 하나 멈춰야 하나 서산이 환히 다가오면 감미로이 들려주는 저 하늘 즐거운 노래 슬픈 노래 부르는 손짓 가물가물 걷고 걸어도 맞아줄이 없는 모래펄 넘어 청길배랑에 노송 한 그루 우뚝 서서 흘러간 노래 크게 부르며 서녘 하늘 별에게 길을 묻네. 그래서 에, 이 에, 천봉 시인들의 중국어학당 어, 올라와 있는 내용 알아봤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남쪽으로 그렇고 서쪽으로 이렇습니다. 예, 서산 노을에 지는데, 서산에 노을 지는데, 예, 박영만 시인의 서산 노을에 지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번역은 백주해로 되어 있네요. 西山晚霞，赶紧过来，到江过来，颜色发光给我提颜色，我又想盖过去和站在这里，现在继续往前走的话，一片一片奔下将转现在眼前，还有梦美麦一走的绿洲，只看前方，快走吧，晚霞与飞向我是眼心，我向着往前走和定定走。乐西山是黑热来高进，天空是给我听甜蜜歌声，欢快的歌，悲伤的歌，挥舞的手，吸引视线，继续走下去也无人迎接。扫地后面的万丈仙叶边上，一颗孤松 츠 산 플러스 츠로 되어 있는데 걸, 예, 요거 알아보세요. 흐엔 정립 타 따성 창저 이소 라우 끄 샹 스탠더 싱싱 원루. 예, 이렇게 해서 예, 오늘 박영만 시인의 서산의 노을이 지는 데를 어, 낭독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시무실 석상극 무진본 천일리 지일리 일적식거무 교화삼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대삼암육 생칠팔구 우원 삼사 성원 오칠일 묘연 만왕만내 용변 부동본 본신본 평양명 인중천지일 일종무종일 삼일이니여 사의샤미 오치파라 삼일이니여 사의샤미 오치파라 삼일이니여 사의샤미 오치파라. 예, 감사합니다. 너를 위한 나의 노래야. 음. 자, 고양이와 함께 춤을. 자, 고양이. 시작. 빰빰빰 빰빰빰 빰빠람빰빰빰빰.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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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사랑해, 사랑해. 자, 안녕。你好，大家好，我是韩国人。你们的韩国人吗？我一的是统一，那那那那配合那那兄弟，兄弟，谢谢不要呀，听懂吗？ Do you understand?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늘님과 이 따님과 함께 모든 사람들로 하여 화평한 대한민국, 세계 일 등 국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후후후. 감사합니다. 예, 해님이 피가 난다. 따라서 해피하다. 해님이 피가 날 정도면은 얼마나 세상을, 우주를 피비린내게 나게 살았으면, 잘 살았으면, 힘차게 살았으면, 힘차게 해피, 해가 해님이 피가 날 수 있도록 해피. 후후, 후후후. 하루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함으로 해피합니다. 해피하다, 행복하다 같은 뜻이죠. 해님이 피가 나도록 행복하다. 해피. 예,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후후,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여러분을 만나서 반갑고 행복합니다. 왜 행복하냐? 해님이 피가 난다. 태양에서 피가 나. 어, 그래서 해피다. 해피. 해피하다. 태양이 피가 나도록 열심히 잘 살았다. 그래서 해피하다.
촬영한 거요?
다 촬영하지. 예, 사랑하니까, 인류를 사랑하니까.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Jesus Christ happy. 인류의 행복을 위해서 Jesus Christ가 왔다 이거야. 알겠습니까? 자, 감사합니다. 바지는 꼬매 있습니다. 찢어진 청바지, 하이, 담배 연기, 시간 공간 매이지마. 오늘도 태양은 다 돌고 완상조와 연세 노래해. 익은 벽 고개 숙이고 구르는 돌리기 끼지 않아. 이 열린 맘 웃는 얼굴 해맑은 눈동자. 우리는 야야 하늘에 술을 놓는다. 비씨알 뿌린다. 뿌린다 뿌려 뿌린다 뿌려 뿌린다 뿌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해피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저 해님의 얼굴에 피가 나도록 해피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새야 새야 파랑새야, 이 태백이 놀던 새야, 우리 함께 놀아보자. 새야 새야 파랑새야, 새야 새야 파랑새야. 어떤 새소리가 나나 봅시다. 예. 예, 무슨 새죠? 예. 어떤 새소리? 예. 새소리가 나는 곳은, 새가 시를 짓는 곳은 살만하죠. 예. 우리 함께 노래해. 아름다운 이 강산, 금수찬란 대한나라, 세계 일 등 국가, 지구별 모범생, 한국인 대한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후후후후후. 하게 하소서, 행복하게 하소서, 해피하게 하소서. 해님이 피나도록 열심히 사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서 배워야 합니다. 보람찬 삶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후후, 후후후, 로 시인의 깃발 흔들면서 앞으로 가잔다. 하두 셋, 두두 셋, 시인의 깃발 흔들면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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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후후, 후후후, 로.